교회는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돼요. 그리고 우리는 각 몸이야, 지체야. 팔, 다리, 눈, 코, 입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야. 이걸 교회라 그래. 그래서 교회는요, 조직이 아니야. 우리 어디 나가면 다 조직으로 돼 있잖아요. 서열이 있고 학교도 조직이고 어떤 모임도. 근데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뭐냐면 생명체야. 살아있는 생명체라, 생명체. 이거는. 그러니까 세상은요, 이렇잖아요. 너를 밟아야지 내가 살아남아. 그렇죠? 학교도 그렇잖아요. 내가 공부를 잘해야지 얘가 공부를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누굴 이겨야지 내가 살아남아. 이 시스템이잖아요, 모든 세상은. 근데 교회는 생명체야. 그게 아니라 너가 살아야지 내가 살아. 같은 몸이니까. 나, 나 이 팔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오른팔이 왼팔을 잘라버릴 수는 없잖아. 같은 팔인데, 이 같은 몸인데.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인데. 그러니까 얘를 살려야 돼. 그래야지 내가 사는 거야. 이 생명체라니까 교회는 이 세상과 그게 다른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이 있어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게 교회라니까요.